나라는 부동산 경제라고 했죠. 그러니까 부동산이 건축 경기가 활성화되면 거기서 파생되는 그 고용들 그리고 세금, 얼마나 많은 세금이 있어요. 여러분이 이제 지나가다가 무슨 무슨 모텔이라고 간판이 붙어 있죠. 그러면 1년에 재산세 1,000만 원 이상 내는 거 훌쩍이에요. 제가 그 월드캐슬 갖고 있을 때 재산세가 땅 건물 해서 1,000만 원 정도 가까이 나왔습니다. 그 밑에 이제 코스모스 관광호텔은 3천 몇백만 원. 연간 재산세가 그렇게 됩니다. 때문에 이제 돈이 많다, 부동산이 많다, 이분들은 정말 나라의 호구, 그 정도 수준인 거예요. 그런데 아파트 값이 하락하면 국가가 그럼 손해겠네? 아니에요. 아파트 값이 하락해도 재산세가 낮아지는 건 시간이 필요하죠. 그러니까 아파트 값이 하락하면서 피해를 보는 건 개인.